이제는 다이어트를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많이 찌워놨을 때는 천천히 빼려다가
못 빼.
망하는 거야.
아. <laughs>
은석아, 잘 잤어? 너무 피곤하다. 다 컸다, 야. 아빠 오늘도 스포엑스 가야 돼.
스포엑스가 뭐야?
스포츠 박람회.
그래.
마이프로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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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일어나겠네. <laughs> 은석아, 뭐해? 너는 그래도 일어나자마자 책을 그렇게 본다. 누구 닮은 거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이름.
서준석입니다.
3학년 됐고요. 앞니빨 빠졌어요. 이빨 빠졌어요. 쟤 뭐하니 또 갑자기.
뭐하냐?
아, 아침부터 이렇게 피리를 부니. 왜? 그거 뭐야?
아빠 체포해야 돼.
왜? 왜 체포를 해? 어?
유튜브 재밌게 찍은 채로.
유튜브 재밌게 찍은 채로? 야, 재밌게 찍었는데 골드 버튼이나 주지.
와봐. 그러니까, 아니, 재밌게 찍었으니까 골드.
너 빨리 커서 아빠 구독 좀 해라. 아우, 일어나야 되는데. 아우, 일어나자. 아우, 일어나. 어우.
연석아. 아, 일어났다.
야, 정신없다. 아, 참, 얼른 씻고. 머리 안 감아도 모르겠는데.
링크 여자친구야.
지금 옷 입고 쟀으니까 85점 중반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비시즌의 최고 체중이 저녁에 이제 87kg까지 올라간 상태라 뭐 역대 최고 체중이긴 한데, 지금 스포엑스 3일, 오늘 4일차인데 서울 왔다 갔다 하면서 식사를 잘 못 챙겨 먹어서 한 500g, 많게는 1kg 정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잘 먹으면 유지가 되고 또 조금 소홀히 먹으면 확 빠지는 편이라서, 그래서 오늘 아침도 좀 챙겨 먹고 스포엑스 가서도 좀 잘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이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씻고 이제 아침 먹을게요. 이 무슨 소리야? 뭐 일어나자마자 지금 뭐 피아노부터 치고 있네? <laughs> 자, 해보세요. 와, 잘한다. 아이고, 너 자기소개 안 했어.
자기소개 안 해도 돼.
다 컸네. 오늘 아침은 닭가슴살 한 팩 먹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인생닭. 한 입 먹어볼래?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다 먹었어.
맛있는데 왜 가? 이 닭가슴살 곤약볶음밥에 닭가슴살 한 덩어리 넣어서 같이 이렇게 퍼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잘 넘어가요. 그때 형아랑 췄던 거 춤 뭐지? 형아랑 둘이서 릴스 뭐 쇼츠 같은 거 하나 했잖아.
안 샀어.
그때 그 춤 한번 춰보면 아빠가 용돈 줄게.
몇 원인데?
몇 원? 1,000원.
5,000원.
5,000원? 알았어, 5,000원. 시작. <laughs> 아, 잘한다. 노래도 해봐. Super Shy. <laughs> 꼭 그렇게 웃으면서 해맑게 웃으면서 해야 돼. 너 아빠 지갑까지 왔어?
응.
자, 아빠 뽀뽀 한번 해줘. 사랑해.
응.
<laughs> 오늘 코엑스 가면 우선 마이프로틴에서 1시부터 이제 사인회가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저께 사인회에 갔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해 주셔가지고 오래 기다려 주시고 사인도 받아 가주시고 해서 반가운 시간이었고, 스포엑스를 사실 올해 처음 가봤어요. 굉장히 많은 업체, 그 스포츠 관련된 기구 브랜드라든지 헬스 업체에서 많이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대부분은 제가 일정이 있어서 좀 둘러보질 못했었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이제 브이로그 찍으면서 사인회 끝나고 난 이후에 조금 둘러보려고 합니다. 우리 잘 찾아온 게 맞나? 참 뭐라고 사람 그지? 안녕하세요. 아, 죄송한데 제가 지금 시간이 늦어서 마이프로틴 올 수 있으면 와요. 네, 부스에. 그러니까 이게 되게 미안하더라고. 내가 뭐라고, 내가 별거 아닌 사람인데 아, 일 있어서 가야 되니까 시간은 이제 지켜야 되고. 근데 또 뭐 사진 찍어주는 게 사실 일도 아닌데 이거를 죄송하다고 못 찍어드린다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긴 거야. 너무 죄송해요, <laughs> 진짜로. 여기 이쪽이 디렉스, 저기 안에 준호 선배님 디렉스 모델로 하고. 여기구나.
선생님하고 다 여기 계십니다.
아, 진짜?
오늘 그게 없나 보네?
오늘은 1시에 있어서 가는 길이에요.
아니,
네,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진호 형님입니다. 어저께 주성이랑 운동 잘했어요.
아, 그래?
네.
어때?
아, 준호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laughs> 형님 스타일 배워가지고 프리 웨이트만 다 했어요.
잘해? 어허. 안 그래도 말하더라.
<laughs> 네, 네, 프리 웨이트만
프린트만 하고 왔다고. 내가 그랬거든. 거기에 그 머신 좋은 거 많을 건데, 그 머신 하나도 안 쓰고 왔는데요.
하나도, 진짜 하나도 안 썼어요.
<laughs>
리얼 리더? 네 마이프로틴이야.
제가 사진 아까 받으신 거 아니에요? 안 받으세요? 여기. 약간 무용제 느낌인데 안 되나? 무용제 좋아.
왜 뒤로 갈아입어요? 내가 아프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전 잘 지냈어요.
돌려주시고 기다리시면 행운의 주인공이 맞이하겠습니다. 박수 함성이요!
네, 안녕하세요. IFBB 프로 설기관입니다. 네.
지금부터 우리 사인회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 거니까요. 본인 이름 기재해서 한 번씩만 보여주시면.
사진 한 장만.
맞습니다. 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NG
자, 축하드립니다. 자, 사인회도 계속해서 우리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가 그냥 가시지 마시고 포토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저 작년에 서울숲에서 제가 포징했는데
아, 기억난다.
제보하고 싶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시합 준비해요?
올 말에 나가고 싶어서.
6월부터는 빼야겠네요. 7월. 성환이가 많이 보고 싶었죠.
말을 잘 선뜻 못 걸겠더라고요.
그 스포엑스에서 다니고 있어요?
아, 저는 그 한 번에 한 번씩 그 119 켜서 예, 마사지 푸시는 거 몇 번 봤어요.
1, 2권으로? 아, 그러시구나. <laughs>
아, 실물로 뵈니까 와, 엄청.
빨리 얘기해요.
네, 아, 괜찮습니다.
엄청까지 왜 엄청까지만 하고 끊어 왜?
네, 아, 엄청 머리가 엄청.
아, 네네네. 오늘 데이트 코스는 여긴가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 이분한테.
아,
남자친구 시합 얼마 안 남아가지고 힘드시겠네요.
많이 예민해요.
그죠? 많이 예민해요.
<laughs>
예민하게 할 거면 하지 마. 예민하게 할 거면 운동하지 말라고. 알았죠? 네.
선생님 보고 자극 받아서 제가 50kg 뺐거든요.
진짜요? 와, 엄청 고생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같은 몸이 되고 싶어서
아, 운동 얼마나 하셨어요?
1년 반 정도.
1년 반에 50을 뺀 거예요?
네.
몇 킬로에서 몇 킬로가 된 거예요?
제가 지금 150kg였다가 지금 이제 거의 105kg 내려왔어요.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와. 그냥 목표 체중이
저는 이제 한 80kg로.
80까지?
네.
아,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스포엑스에서 함께하는 마이프로틴 우리 ambassador 팬사인회 쉬는 시간까지 우리 사인회를 진행해 주신 두 분에게
모든 분들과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운 마음이 정말 큽니다. 그래서 뭐 저희 옆에 계속 남아 있을 테니까 같이 사진 찍는 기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앞으로 마이프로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컵도 준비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 feel better for doing it though. We trained late last night.
앞서 말씀드렸듯이
Too late.
So what do you think about him as the CBum? In the comparison test, there were like biggest size and bigger size.
아, 해병대요? 아, 몇 개예요?
1318기입니다. 네, 그 정도. <laughs>
저 선생님 치앙마이 계실 때 스포인 선생님 데려오고 찾아갔어요.
아, 진짜요?
뺐어요 그때.
하필.
네. 형이 레니 이러고 있는데 안 힘드세요?
근데 이제 또 프로 선수들은 또 팬들의 사랑을 먹으면 또 힘이 나잖아. 집에 가면 힘들더라고. 여기서는 조금 근데 진짜 에너지를 좀 받아. 내가 I 성향이라 되게 힘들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 그래서 뭐 좋은 것 같아. 맛있게 먹어. 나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진짜. 지금 내가 지금 87kg 되고 나서는 배고픈 감정이 별로 없었거든. 스포엑스 지금 기간 동안 배고픔을 많이 느끼고 있어.
것 같습니다.
어우, 힘이 없다. 밥 먹으려고 앉으니까 맥이 풀리는 느낌이다.
<laughs> 그러니까.
입으로 뭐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긴장이 풀어지는데.
<laughs> 내가 지금 87까지 bulk up을 하고 있잖아. 근데 사실 9월달 시합을 뛰어야 되니까 이제는 다이어트를 생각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좀 지키면서 빼는 어떤 그런 너만의 방법이 있을까?
많이 찌워놨을 때는 천천히 빼려다가 망하는 거야.
못 빼. 아. <laughs>
형 천천히 빼려고 그랬잖아요.
다들 천천히.
안 빠져, 안 빠져.
아, 그러니까 나 이 생각했어.
나중 돼서 엄청 급해져.
내가 이 생각을 안 한 게 아니야.
나도 숱하게 겪었거든.
아.
안 좋아, 안 좋아. 몸 안에 인슐린 체계가 다르단 말이야.
아. 어.
다이어트를 하고 원래 한 한 달 있다가 컨디션이 좋아야 되거든.
어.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제 그 느낌이 안 나지. 짧으면 2주, 2주에서 4주를
어.
아주 저탄으로 해야 한다 생각해.
저탄으로 다이어트 시작을.
시작을. 확 한번 빼놓고 다시 끌어올려서 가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해.
어. 아. 어.
처음에 적게 먹어도 힘이 날 거야.
어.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축적을 해놨잖아, 지금.
그지?
거의 뭐 겨울잠 자려고 들어갈 수준인데.
그치?
근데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한 2주, 4주간 확 음식 줄인다고 그 근육이 없어지진 않아.
아. 어. 어.
내가 운동 강도만 지키면. 근데 칼로리 줄였을 때 벌크된 상태에서 2주, 4주는 버틸 수 있거든.
어.
무게나 이거를 끌고 갈 수 있잖아.
어. 어.
내가 다이어트 할 때 원래 다이어트 식단 칼로리가 있잖아. 지금 많이 끌어올려놨으니까 무조건 높게 설정하는 것만 머릿속에 있을 수도 있거든.
어.
그럴지 전만큼 뭐가 나올지는 알 수 없어. 해봐야 알아. 이건 내가 느끼기엔 그래.
아.
생각보다 저번보다는 더 먹어도 될 수도 있고 결국 저번만큼 줄여야 될 수도 있어.
어. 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워낙 오래 너가 하던 그게 있어.
그치.
이번에 bulk 뭐 1년도 안 되게 한 건데 그게 너 체질을 확 바꿀 수는 없거든.
그치.
근데 그래도 조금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거 감을 잘 봐야 돼. 지금 상황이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 너가 알 거 아니야. 계속 이거 계속 끌고 가면 근육 늘겠는데 가 있고 이게 지금 살만 찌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난 늘겠는데라는 생각을 좀 요즘 좀 하거든.
하고 있어?
어.
아, 그럼 어렵다. 그러면 그래도 한 달은 더 끌고 와야 될 건데.
그러니까 나 그러고 싶은 마음이거든. 근데 천천히 빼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다음 달부터 하려고 했던 건데, 성환이 말대로 한 4주를 그냥 확 빼버리고 간다 생각을 하면, 그러면 그냥 평소 다이어트 기간을 잡으면 될 것 같긴 하네, 하는 생각이에요.
아, 초반에 몰아칠 거니까 어차피.
몰아칠 거니까. 한 달 정도 더 가져가고 몰아치는 게,
아, 너가 원래 길게 잡았지.
나 원래 길게 잡았지.
그러면 그래 되겠다.
올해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약간 기준이 잡히는 것 같아. 고맙다, 진짜.
아, 근데 진짜 많이 올렸던 사람들이 뺄 때 고생 많이 해.
그치?
그 고생한 이유가 처음에
천천히 빼려고.
천천히 해서 그래.
잘 물어봤네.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 되겠다. <laughs> 그치?
피자 팔로우하시고 올려주시면 본인 아이디가 붙면서 바로 성공.
국내에도 좋은 브랜드들이 되게 많아. 이런 렉스코 이 마스터 프로 제품도 되게 잘 나왔어. 제가 너무 힘이 들고 피곤하고 힘들고. 유택은 사람이 많다.
오늘은 유택 대표님 안 나와요?
여기 계시잖아. <laughs> 지금 바로 앞에 대표님 계시는데.
조금 더 뒤로 오자.
기구를 써봐야 돼. 아, 못하겠다. 아, 왜 이렇게 무겁게들 하셨지 이거?
혹시 사진 한번
제 한 세트만 끝내고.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가장 최근 영상은?
전에 그 이두 운동 하시는 거 봐가지고. 저는 최근 영상은 안 봤습니다.
아, 네. 정말요?
네.
단골 질문이 있어요. 가장 최근 영상은? 많이 보신다면서요?
피해 보는 사나이 아닙니까, 이 정도?
매일 매일 오고 싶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하고 비슷한 무브먼트가 나오는데 얘를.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초한진 최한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안녕하십니까. 오늘 잘못된 것 같은데?
아, 형이 잘못했죠.
오늘 잘못된 것 같...
에이, 서로 또 안부를 물어야 돼.
잘못된 것 같은데? 설기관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 최초한지 화이팅!
예, 다음에 이제 설기관 채널에서 한번 보던가 제 채널에서 한번 보던가 하겠습니다.
네, 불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엑스 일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지난 3일 동안 스포엑스에 참가를 하면서 굉장히 이제 많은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처음 만나 뵙는 많은 분들과 인사하면서, 그리고 그분들이 저에게 이제 응원해 주시는 그런 말씀들 굉장히 크게 저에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사실은 작년에 제가 프로로 전향을 하면서 프로카드를 땄고, 그리고 첫 번째로 프로쇼를 벤웨이더 시합을 미국에서 이제 뛰었는데, 그 결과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저로서도 만족스럽지 않은 몸이었기 때문에 당연하게 좋지 않은 결과일 수밖에 없었는데, 어찌됐건 작년 시즌을 그렇게 좀 부족하게 마무리를 했던 터라 그래서 자존감이 떨어져 있었나 봐요. 저도 모르게. 그랬는데 그동안 이제 온라인에서 여러 구독자님들이나 응원해주시는 분들께서 잘했다, 또 멋있다, 비시즌 나는 모습도 보면서 앞으로 기대됩니다, 열심히 또 화이팅 하세요, 이런 수많은 댓글들, 그런 걸 보면서 제가 힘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 직접 구독자분들이나 응원해주시는 분들 만나면서 직접 이런 오프라인 상황에서 응원의 메시지를 받으니까 와, 이건 정말로 큰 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좀 에너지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자격증 준비하는데 크게 도움이 됐다라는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합 준비하면서 밴딩 로딩 하는 다이어트 식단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도움을 많이 받았다, 이런 분들도 기억에 남고, 그리고 50kg의 체중을 빼는데 크게 도움을 받았다. 선생님, 설기관 선수님 영상을 보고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다. 와, 이게 그 댓글에서 봤을 때, 댓글에서도 분명 봤었죠, 그런 얘기들을. 근데 이 직접 듣는 것과 댓글로 보는 게 차이가 정말 컸어요. 그런 분들이 진심으로 저에게 도움을 받았고, 그럼으로 해서 저의 앞으로의 행보를 응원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들이 저에게는 정말 약간 떨어졌던 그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기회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마이프로틴에서 첫 번째로 스포엑스에 참여를 하게 돼서 그런 좋은 기회로 행사에 참여하게 됐는데, 그동안 스포엑스나 이런 스포츠 박람회에 오지 않았던 게 좀 후회가 될 정도로 저에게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뭐 하루 종일 있으면서 이제 기운도 많이 떨어지고 끝나고 나서의 이 힘듦도 있지만 정말 이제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이 자리를 함께 하니까 오히려 기운이 생기더라고요. 네. 스포엑스 일정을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하고 저는 이제 또 다시 내일부터 열심히 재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다이어트 들어가는 모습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다시 한번 오프라인에서 만나 뵀던 구독자님들 너무 반가웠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그 응원들 받아서 올 한 해 힘있게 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